보세요. 반갑습니다. 안전 툴플레이어입니다. 오늘 시간은 정말 소중하고 귀한 매장을 방문했는데요. 보편적으로 디월트 밀워키는 많이 많이 진열을 하지만 독일 삼 사를 진열했다, 그런 매장은 정말 찾기 힘듭니다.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페스툴, 목공계 황태자, 황태자는 아닌가? <laughs> 메타보, 어, 스틸, 그라인더의 황태자, 아, 황태자는 아니지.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힐티가 있습니다. 참고로 힐티는 독일은 아니지만 건설 쪽에, 특히 한마 쪽에 아 특화되어 있는 브랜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간은 단순하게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열해 있는 걸 확 빼가지고 바로 테스트하면서 재밌게 놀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장님께서 과연 <laughs> 야, 진열하는 거 팔아야 되는데 <laughs> 허락해 줄지 모르겠지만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에 거상이라는 곳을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브랜드도 영입을 하고 리모델링을 했다고 합니다. 빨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겉에 보이시면 벌써 야, 페스툴이 미쳐놨네. 야, 아주 그냥 도배를 해놨습니다. 와, 뭐야. 자, 여러분, 일단은 페스툴이 있죠? <laughs> 굉장히 많아요. 와우. 근데 갑자기 메타보. 이 두 가지 궁합은 찾기 힘들거든요. 야, 메타보. 와. 오늘 같은 경우는 독일제 제품을 말씀드리니까 혹시나 매니아분들이 아닌 분들은 조금은 못 알아들을 수 있지만 그냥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할 겁니다. 그 다음에 힐티가 있죠. 일단 박스에 들어가 있는데 좀 이따 열어보도록 하겠고요. 야, 딱 봐도 느낌 오시죠? 페스툴하면은 집진기죠. 보시면 이게 이제 보편적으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장비고, 그죠? 저 L이라고 보이죠? 여기에 이제 등급입니다. 예, L 등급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분진을 우리가 걸러낼 수 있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페스툴은 항상 이 호수 보이시죠? 아이고, 호수. 이게 밟아도 내구성이 좋고, 어, 정전기도 안 생긴다고 해요. 거의 특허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색깔 너무 이쁘다. 그리고 요게 이제 미니 table saw인데요. 이게 가격이 보통 한 이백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팔리나 싶은데 이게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한국어 있다. 오, 한국어 있습니다. 한국어. 어, 나 밀리미터. 오, 오, 오. 이 남자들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이런 시스템적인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오, 오. 참조 작동 실시 중. 뭔가 영점을 잡고 있는 느낌. 오, 됐다.
어, 됐습니다. 페스툴이라고 하면 원형 샌더가 정말 유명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충전용, 예, 충전용도 있어요. 버튼 눌러보면 음, 이게 굉장히 진동이 없는 걸로 유명하죠. 지금은 패드가 안 들어가 있긴 한데 잠깐 내려놓으면 어, 진, 진동이 진짜 없긴 합니다. 와, 근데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무선도 무선이지만 이렇게 유선 제품을 많이들 사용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보면 페스툴에서 이 제품 십이 볼트 일반 드라이버가 굉장히 많이 팔린 제품이거든요. 일단은 손님들도 이거 보시면 와, 왜 이렇게 작아? 가격을 들으시면 우와 그냥 가십니다. 이거 진짜 아기자기해서 음, 여성분들도 쓰기 좋은데 전문가용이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파지 방법은 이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딱 잡아서 사용하시면 돼요. 야, 일반 드릴 느낌 딱 T자형이라고 부르는데요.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딱 봐도 이건 그냥 장난감 같이 생겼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신제품이 있습니다. 케이에이치씨 십팔. 근데 얘네 그 제품명이 끝에 계속 십팔이 붙네. 요거 비에이치씨, 요거 치킨 얘도 십팔이거든요. 요게 좀 크기가 크니까 좀 힘이 더 낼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 제품은 약간 칼블럭에서 십사 밀리미터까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지만 사실은 잘 됩니다. 그 이상급을 낼 수 있다. 그 버전인 것 같아요. 음, 보면은 chiseling 모드도 있네요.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일단 페스툴 제품이 이게 배터리 넣을 때 타 브랜드로 다르게 조금 모르게 견고하게 들어갑니다. 예, 좀 가볍게 들어가요. 예, 딴 거는 이렇게 빡 쳐줘야 되거든요. 일단 무게는 좀 나가요. 음, 무게는 나가고, 좀 특이한 점은 보통 손잡이에는 고무 그립을 넣지는 않죠. 예, 한번 당겨 볼게요. 우와, 이거 뭐야? 어, 떨림이 굉장히 심한데요? 잠깐만. 어, 이 정도면 힘이 꽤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 느낌. 음. 그리고 특이한 점은 여기 보세요. 이 벨트 고리가 굉장히 <laughs> 크고 넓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게가 있으니까 튼튼하게 만드신 것 같은데, 어, 이건 한번 뚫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건 기존 모델인데요. <laughs> 모양이 조금 다르게 생겼죠. 보통은 한마라고 하면 가로가 길잖아요. 이거는 세로가 좀 긴 편입니다. 요거는 십사 밀리미터, 뭐 칼블럭 다 잘 됩니다. 그리고 크기가 작기 때문에 여기 벨트 홀더가 있거든요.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기도 편하죠. 그래서 페스툴 쓰시는 분들은 이 함마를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써본 결과 칼블럭용으로도 최고고 십사 밀리미터도 문제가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얘는 chiseling 모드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페스툴 해머드릴 드라이버인데요. 요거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이 제품 전에 파인이라는 전동공구 회사가 있는데요. 그 회사의 특징이 뭐냐면 알피엠 토크 조절 컨트롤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laughs> 특이하다는 점이었어요. 보면은 일, 이, 삼, 사거든요. 그러면 일로 가야 되고 이로 가야 되고 이렇게 삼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 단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다가 바로 이런 느낌으로. <laughs> 그리고 여기 상부를 보시게 되면 드릴 모드, 제끼면 해머 모드. 보통은 이렇게 돌려서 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버튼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좀 독일제의 다른 면이 아닐까 싶고, 이제 메타보랑 동일하게 놨습니다. <laughs> 파인과 메타보와 페스툴의 뭐랄까 믹스 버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좋은 거를 다 갖고 와서 때려 박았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소켓도 교체가 가능하고요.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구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아기자기한 굿즈 같은 거, 네. <laughs> 페스툴 줄자입니다. 아, 귀엽다. 이게 색감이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안전칼인데요. 이걸 올리면 칼날이 나오죠. 이 페스툴 공구통, 이게 굉장히 굿즈로 히트 쳤죠. 너무 귀엽잖아요. 이 보시면 이렇게 열게 되면 명함도 넣을 수 있지만 담배 한 갑이 딱 들어가요. <laughs> 페스툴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한 개쯤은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 페스툴 멀티커터, 예, 요게 거의 이제 상급이거든요. 뭐 디월트 밀워키도 있지만 요건 워낙 유명해서요. 힘도 좋고 진동이 좀 덜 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어요. 직소가 또 종류가 좀 몇 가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페스툴 직소가 좋은 점이 오비탈 딱 모드로 갔을 때 정말 굴곡진 곳을, 예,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그것도 이슈였어요. <laughs> 이거 이제 슈퍼코소인데 <laughs> 진짜 크네. 예, 좀 헤비한 용으로 쓰긴 하는데 이 제품의 특징은 보통 이 정도 들어가게 되면 진동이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 근데 페스툴은 크기를 키워서 무게감이 있을 수 있으나 진동이 타 브랜드에 비해서 덜 옵니다. 예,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리뷰를 했거든요. 각도 절단기, 뭐 각절기라고 부르는데요. 요것도 히트를 친 제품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배터리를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서 사용하는 것도 있지만 정밀함입니다. <laughs> 정밀함이고요. 이 각도에 마다 딱 썰었을 때 정확하게 나오죠. 그리고 이 하단부 보시면 이런 거 거치대가 있는데 이게 일체형으로 접어서 이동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좌우측, 예, 수평대도 엄청 길게 설치를 할 수 있는데 이거 없어서 못 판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저도 갖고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날이 달려 있잖아요. 근데 보조날은 어디다 놓냐 보시면, 아이고, 이거 보이시죠? 이거 풀어갖고 보조날도 <laughs> 보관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페스툴이라고 하면 굉장히 많은 종류별로 이런 박스들이 있는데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딱 하나가 눈에 보이네요. 지금 보시면 뽁뽁이처럼 <laughs> 생겼잖아요. 열면 <laughs> 정말 아기자기한 이런 칸이 많아요. 네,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통신하시는 분들, 단자 많이 사용하실 때 그런 분들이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필수로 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런 게 있습니다. <laughs> 원래 청소기라고 하면 분진통에 먼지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를 사용하게 되면 이쪽에 다 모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만 비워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목수분들이 이거는 기본적으로 갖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음, plunge saw가 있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필수예요. 예, 페스툴 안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사거든요. 부드럽고 정교한 커팅, 그러니까 정밀하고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서 파워풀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위험한 kickback 방지라고 있는데 plunge saw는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보통 원형톱은 끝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kickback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kickback이 들어간 거는 무조건 우리는 환영이죠. 육십 밀리미터의 커팅 깊이. 어. <laughs> 이거는 무조건 사십시오. 딴 건 모르겠고 이건 사야 됩니다. 아니 그냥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짜잔, 메타보입니다. <laughs> 일단 보기 전에 선물용 한번 보고 갈게요. 이게 지금 매장들 많이 돌아다녀 보시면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선물용으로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딱 영상에 보셔도 느낌 오죠. 갖고 싶다. <laughs> 보시면 예, 여기 비트들, 예, 십자도 있고 육각도 있고 일자도 있고요. 이게 짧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짧은 거 쓰다 보면은 조금은 예, 길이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여기 비트 홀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일 점 오에서 육 점 오까지 스틸 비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목공 비트도 있고요. <laughs> 여기 줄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육각 소켓도 있고요. 음, 이건 콘크리트 비트 같습니다. 오, 일단은 너무 이뻐 보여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샤프심이야? 아니구나. 커터칼인 줄 알았는데요. 연필이네요. 어, 이거 너무 이쁜데? 요거만 갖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 개봉을 해보니까 가정용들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독일제를 가정용들을 쓰기에는 조금 넘사벽이긴 하지만 이 보시면 해머 모드도 있네요. <laughs> 아, 예, 가벼워요. 자, 볼까요? 야, 이거 아시는 분들만 사용하는 메타보 무선 글루건, 이것도 좀 이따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메타보 임팩트 드라이버 소프트 스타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터 보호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마키다랑 비슷하게 부드러운 타격감을 줍니다. 이거 써본 사람은 알아요. 그 다음에 해머드릴 드라이버, 이 정도 선까지 가면 이제 독일제들은 이게 맛이 다르거든요. 내구성도 좋고요. 음, 이것도 좀 이따 해볼게요. 이거 한마인데요. 아, 이거 무조건 이 점 오 줄 넘겠다. 예, 크기가 어마어마하네요. 여기서부터는 렌치인데요. 와, 안 봐도 강력해 보입니다. 아주 강력해 보여요. 엄청 기네. 와, 보통 요 정도 선이 맞지 않을까. 이걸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날이 없습니다. 아, 홈을 파기 위해서는 시멘트에다가 우리가 그라인더로 홈을 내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로 걷어내잖아요. 얘는 모든 게 한 번에 됩니다. 진짜 명품 중에 명품인데 이거 테스트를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좀 아쉽고, 메타보라고 하면 이제 그라인더죠. 야, 예, 유선 그라인더. 일단은 이렇게 큰 그라인더를 보셨을 땐 메타보가 전 세계적으로 최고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이 녀석 어마어마하네. 이천육백 와트. 야, 그리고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이 삼 인치 그라인더, 이것도 좀 이따 써보고요. 그 다음에 메타보 cut saw, 이거는 이제 한손 cut saw네요. 음, 돌리가 있네요. 어, 메타보도 돌리가 있네. 와, 여기다 박스 얹, 올려가지고, 음, 바퀴 무소음인가? <laughs> 그리고 이게 청소기인데요. 이게 엘 등급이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본체도 엘 등급, 필터도 엘 등급으로 알고 있어요. 이 제품이 굉장히 진짜 수준이 높은 제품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음, 음. 이 제품 좋은데, 아, 써볼 수는 없네요. 이게 조금 아쉬워요. 메타보 각도 절단기. 오, 이야, 일단 <laughs> 뭐 딴 건 모르겠고 이 스틸 느낌 너무 굉장하다. 제품을 보다가 이게 좀 굉장한 게 있어서 잠깐 샜는데요. 야, 이거 보세요. 하, bandsaw 크기 보세요. 와, 이거 어마어마한데? 제 주먹이 이만합니다. <laughs> 와, 그리고 이 제품 제가 알아요. 스틸 고속 절단기입니다. 근데 굉장히 크죠. <laughs> 제 주먹이랑 보셔야 되는데 이만해요. 와, 이거 제품 괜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 이거면 뭐 에이치빔도 자르겠는데요? 여러분, 힐티입니다. <laughs> 또 힐티 좋아하시는 분들이 힐티밖에 안 사용하잖아요. 한번 보자면 한마가 정말 유명한데 그 중에서도 육 다시 에이 삼십육, 누구나 와서 쉽게 만져보고 여쭤볼 수 있습니다. 이야, 어우. <laughs> 이상하게 이런 고가 제품은 뺐더니 들 때 부드럽습니다. <laughs> 그 명품 중에 명품 육 다시 에이 삼십육. 아, 느낌 보이시나요? 그리고 제품을 보면 힐티는 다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립감이 매우 좋습니다. 자, 야, 부드럽네. 요런 느낌이에요. <laughs> 약간 전문가 느낌 나죠? 아, 이래서 힐티 힐티 하는구나. 임팩트 드라이버. 이게 처음 나왔을 때 내구성이 그렇게 좋다고 극찬을 하던 그 제품입니다. 그 당시에는 힐티 처음 나왔을 때 장난 아니었죠?
음. 아, 뭔지 아시죠? 이거 새거 냄새. <laughs> 이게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된 걸 알고 있는데 진짜 지금 봐도 이런 느낌이니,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니 그 당시에는 얼마나 놀라워하지 않았겠습니까? 해머 드릴 드라이버입니다. <laughs> 하마 모양이 크게 딱 돼 있죠. 와, 한번 돌려볼까요? 와, 부드럽다. 아, 보통 여기 보시면 해머 모드랑 드라이버 모드 돌려보면 약간 뻑한데 얘는 아, 부드럽습니다. 어, 어, 반대도 보통 제품들은 돌아가는 방향만 딱 락이 걸리는데 얘는 다 되네요. 짜잔, 타정기입니다. <laughs> 저는 이거 봤을 때 무슨 에어리언 같아. <laughs> 뒤통수가 여기도 고무 마감을 다 가득 해놨어요. <laughs> 요거 처음 나왔을 때 우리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칼블럭 귀찮다, 뚫고 칼블럭 놓고 망치치고, 그래서 이걸로 해결하려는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음, 음, 음. 제가 봐도 요거 하나 있으면 진짜 간편하게 한 방만 팡 놓으면 콘크리트가 딱 고정되니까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사용하기에는 너무 고가고 <laughs> 이거 혹시 허리에 이렇게 툴 벨트 이렇게 착용하시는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거 딱 봐도 느낌 오시죠? 무게가 상당하거든요. 요거 딱 봐도 뿌레카 느낌 납니다. <laughs> 또 힐티가 뿌레카 아닙니까? 와, 얘도 느낌 좋은데? 아, 무게중심 나쁘지 않네요. 약간 힐티만 들면은 전문가스러운 느낌? 모든 제품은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컷소입니다. 오, 벨트고리. 오, 느낌. 아, 얘도 부드럽네요. 와, 그리고 힐티는 고무를 좋아해. 여기도 싹 다 고무 마감. 어딜 잡아도 그립감이 좋죠. 여기 보니까 깨알같이 구멍 보이죠? 이렇게 매달아서, 무슨 말인지 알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공구라고 하면 브랜드 말고요, 스틸 원형톱을 좋아합니다. 근데 힐티에도 있네요. 아, 힐티 보시면 연락 많이 주세요. 우리 과거는 잊고 새롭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보시면 이 스틸용은요, 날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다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얄싹하죠? 어, 왜 이렇게 조용해? <laughs> 오, 되게 조용하다. 그럼 실제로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손잡이 잡고 매거진입니다. 디월트 밀워키도 써봤었어요. 옛날 모델. 그때 비교했을 때 문제점이 뭐였냐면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가 문제가 아니라 피스 딱 달아놓고 연속 작업을 하면 끼더라고요. 근데 유독하게 힐티는 안 껴요. 그 소리는 뭐냐면 단순하게 우리 텍스 작업을 한다고 하면 연속으로 땅 땅 땅 땅 하잖아요. 근데 조금 늦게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들어갔다 나왔는데 여기서 꼬여버리는 거예요. 그럼 만져줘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사다리 작업을 하니까 얼마나 꼬라지가 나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도 힐티는 매거진, 예, 그렇게 비싼데도 무조건 살 수밖에 없는 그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없는 분들은 꼭 사용해 보세요. 이 거상에 보시면 저 이게 메타보 이런 거 자유롭게 테스트 하실 수 있거든요. 어, 메타보 좋다 이런 거 소리만 들었지 이렇게 모아서 본 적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노는 느낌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글루건입니다. 이게 몇 분 안에 가열이 될라나? 이게 솔직히 말해서 카메라가 햇빛이 안 보입니다. 제가 알기로 한 삼 분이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거 되자마자 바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쉽게 글루건도 노란색으로 챙겼거든요. 메타보 매거진 생소하시죠? 한번 체결해 볼게요. 한번. 오, 어, 잘 된다. 어, 너무 잘 되는데요? 어, 부드럽게 잘 됩니다. 좀 이상한 모드가 있습니다. 들리시나요? 보셨죠? 찍찍찍찍찍찍찍. 그러니까 돌다 멈추다, 돌다 멈추다, 돌다 멈추다. 우리 자동차 에이비에스 브레이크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 <laughs> 저 오토 모드 같은 경우는 레버를 당기지 않아도 그냥 이대로 넣기만 하면 됩니다. 어, 잘 되네요. 어. 아, 어. 확실히 매거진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토 모드. 글루건이 충전이 다 됐습니다. 한번 쏴볼게요. 유선 느낌이 나는지. 쫙, 쫙, 쫙. 우와. 야, 이거 <laughs> 유선인데요, 그냥? 여러분, 그냥 유선입니다. 쭉쭉 나오는데요? 대표님, 이거 무선인데 유선처럼 쭉쭉 나와요. 유선처럼 쭉쭉 나와요.
쭉쭉 나와요?
네, 봐봐요.
좋네.
이거 쭉쭉 나오잖아요. 어, 이거, 이거 두꺼운 거예요. 쭉쭉. 그냥 가볍게 쭉쭉 나옵니다. 아니, 쭉쭉 나와. <laughs> 아니, 이게 뭐 유선이랑 무슨 차이요?
잘 되네.
잘 되잖아요. 쭉쭉. 전류가 딸린 애들은 세게 눌러야 되거든요. 안 녹아서. 맞아요. 쭉쭉 다 썼는데? 이거 메타보는 소프트 스타터 보세요. 좀 천천히 시작하죠. 이 모터를 보호해주고 모재를 보호해준다는 기능입니다. 호불호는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한번 피스를 체결해 볼게요. 일반 목재 같은 경우는 보세요. 느끼셨나요? 다시. 느끼셨나요? 다시. 보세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공구 강의가 돼버렸는데 그래도 정보가 될 수 있으니까요.
끊어치지 않고 쭉 밀어볼게요. 그래야지 속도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 소프트 스타트가 들어가면 처음에는 좀 느리지 않겠냐 싶은데 뭐 작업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잘 들어가죠? 이거 해머드릴 드라이버거든요. 이걸로 뭐 타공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철비트도 많이 뚫으실 거예요. 근데 메타보는 또 다른 기능이 있죠. 임펄스 기능입니다. 돌아갔다 멈췄다, 돌아갔다 멈췄다. 사람이 일일이 컨트롤하지 않아도 그런 메커니즘을 보여주는데요. 보세요. 지금 비트가 워낙 새 거니까 잘 뚫릴 건데요. 한번 보여드리자면 우리가 흔히 제일 잘 사용하는 한 삼 점 이 밀리미터 일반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너무 잘 되죠? 비트의 내구성을 더 살릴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오 밀리미터 그냥 뚫어볼게요. 갑니다. 음, 힘을 많이 주게 되면 멈추네요. 음, 다시. 음, 보셨죠? 좀 속도는 느리나 비트의 열을 최소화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십 밀리미터입니다. 일반 모드로 갈게요. 얘도 오토 스탑 기능이 있네요. 어, 처음 알았습니다. 오. 음, 아, 오토 스탑. 어, 좋은데? 다시 빼고, 다시 가볍게. 음, 잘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날의 퀄리티에 따라서 타공이 잘 되는 건데, 임펄스는 아무래도 한 번씩 끊어주니까 타공하실 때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좋은 제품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cut saw를 보여드릴 건데요. 한손 cut saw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two hand보다는 약하지만 한번 썰어 볼게요. 음. 아, 일단 한 손용이라서 좀 빡시긴 해요. <laughs> 자, two hand로. 음. 어, 확실히 two hand는 달라요. 확실히 달라. <laughs> 어, 잘 들어간다.
그렇게 진동도 안 오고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예, 쓸만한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메타보 하면 스틸 아니겠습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건 좀 더 두껍긴 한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아, 뭐야, 더 잘 되는데? 다시. 어, 너무 잘 됩니다. 어, 나이스. 메타보 원형톱 목재용인데요. 켜기 말고 자르기용으로 한번 볼게요. 종이야 뭐야? 어, 너무 쉽게 되는데요? 좀 과부하 걸어 보겠습니다. 밀어요. 와, 그냥 가는데? 다시 들어왔죠. 과부하. 와, 그냥 밀고 가는데요? 다시. <laughs> 어, 신기하네. 역시 이 메타보 하면 이 배터리가 유명합니다. 카스. 야, 이거 신형인 것 같은데 확실히 배터리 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삼 년 에이에스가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에요. 메타보 삼 인치 그라인더입니다. <laughs> 깜찍하죠? 저도 이거 한번 쓰고 싶었는데 밀워키는 써봤거든요. 근데 이제 독일제는 어떤 맛인지 한번 사용해보고 후기 말씀드릴게요. 어, 된다. 오, 된다, 된다. 어, 돼요, 돼요. 이제 돼. 이제 좀 되네. 와우. 오, 잘 되네. 반듯하게 자르라고. 어, 되는데? 다 했다. 어, 좀 조그만 거 자르실 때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딱 돌다가 키핑 현상이 있으면 멈춥니다. 그러다 빼면 돌아요. 예, 그런 특성이 있는 제품 같습니다. 그 메타보 제품 중에 스틸 원형톱이 있습니다. 십팔 엘티엑스 오십팔. 요거 옛날에 제가 사 년 전인가 기차 레일을 썰어버렸어요. 그래서 품절 사태가 났던 그 제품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있는 각 파이프는 그냥 녹아버릴 것 같은데, 누가 요즘에 그라인더로 합니까 이거? 그라인더 하려면 지금 아직도 자르고 있어요. 진짜로. 반듯하지도 않아, 솔직히 말해서. 에이치비도 자른 애라서 이거 너무 이게 좀 애송이스러운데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살살 잘라볼게요.
힘줄게요. 여기 칩 보관함이 있습니다. 또 야, 만약에 실내다 그럼 우리가 이게 다 청소해야 되는 거예요. 참고로 청소기에 이걸 빨면 청소기 금방 망가집니다. 기가 막힌 제품. 뭐 더 센 거 없나? 음, 없네요. <laughs> 아, 아무튼 이거 진짜 여러분 무조건 사십시오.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이 매장을 소개해드린 이유가, 보통은 이 독일제 같은 경우는 테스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비싸 덜덜덜덜덜 비싸 덜덜덜 그러지만 여기 이제 거상에서는 소비자가 이렇게 테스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페스툴 같은 경우는 테스트를 하지 못한 이유를 말씀을 드리자면, 아직 여기 점주분께서 이 페스툴 물건에 대해서 교육을 아직 안 받았다고 합니다. 좀 알아야지 소비자분이랑 소통이 되잖아요. 그래서 추후에 오셔가지고 테스트도 하고 또 체험도 해 보시면서 어떤 제품인지 알아가시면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제품들은 고가이기 때문에, 독일 제품은 원래 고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망설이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알죠. 쓸만하니까 <laughs> 그 맛을 아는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에서는 아직 모르시니까 여기 거상 매장처럼 체험을 해 보시고 물어보기도 하면서 결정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계속 메타보 스틸 원형톱, 아, <laughs> 개업 선물로 제가 구입했거든요. 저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궁금한 점은 제가 전화번호랑 뭐 위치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